지진으로 재난의 시작이에요. 몇 년이 될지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그건 우리가 모릅니다. 그날과 그때는 우리 주님이 때가 되면 깨어있는 자들은 항상 이 종말이 개개인이 있고 개개인이 운명이 나이 차별 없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인류의 종말이 있습니다. 이게 육천 년 가까이 왔어요. 이건 너무 위험 주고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하루하루를 내가 어떻게 선하게 사는 것인가, 진실하게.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데 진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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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요할 때 있습니다. 뭐 누구 뭐 판단으로 정죄할 이런 시간이 없어요. 지금은 내 자신의 모든 것을 다 가로쓰기 바쁘고요. 또 이십사 장 육 절에 읽어드릴게요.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의 기근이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니 그때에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구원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이고 예배드립니다. 오늘 저는 참 복 받는 거 그거 참 좋잖아요. 다 이 우리가 지키면은 복을 받고 오늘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구원 받고 천국에 가면 이거 기쁜 거예요. 이런 마음으로 사시면 좋겠고요. 이제 자다가도 깰 때기 때문에 예배 드리러 왔을 때요. 여기 예수님이 하나님이 계시고 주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신다면 좋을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게 믿음이 연약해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렇게 박수를 쳐서라도 깨어서 아버지 저 이곳에 와서 복을 받고 싶습니다. 그 마음의 소원들마다 다 있지 않습니까? 마음의 소원을. 그 소원이 가족 복음화, 일가 친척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영혼들 위해서 이렇게 다 제목들마다 있을 텐데요. 그것을 이제 애절한 마음으로 와야 되잖아요. 그냥 놀러 온 게 아니잖아요. 저는 그런 마음입니다. 물론 다 각자마다 다 뭐 아버지 주신 은혜로 다 준비된 것이 있겠지만 쓰시기도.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지금 많은 주의자님들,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강도사님들 많이 이렇게 보내주셔서.